오늘은 십이 다시 일 번 어, 우리가 믿는 신앙의 정체성, 믿음의 정체성과 종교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진리란 무엇일까요? 진리를 접근하는 수단으로서 사람들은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어떤 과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접근하거나 아니면 철학적 접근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가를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과학적인 방법으로 진리가 입증될 수 있는 사항도 아니고 또 철학적인 방법으로 진리가 이렇게 깨달아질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과학 그 이상이고 철학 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령 창조과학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창조과학자들의 창조과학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키우고 그래서 믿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 창조과학이라 할지라도 창조과학적인 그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 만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 만나도록 하셨지 인간의 이성을 통해서 연구하고 분석해서 하나님 만나도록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잘 정리를 잘해야 됩니다. 기독교는 합리주의도 아니고 비합리주의도 아닙니다. 합리주의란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성을 토대로 해서 이성에서 하나님을 해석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이 이 합리적인 태도입니다. 그래서 다 과학이고 철학이 바로 이 합리주의에서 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비합리주의냐? 비합리주의는 뭡니까? 인간의 이성 자체를 거부하고 부인하고 인간의 충동에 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바로 이 비합리주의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교회, 교회가 엉뚱한 방향을 가게 되면 두 가지 나타납니다. 하나는 합리주의로 가게 됩니다. 교회가 합리적 이성을 토대로 해서 인간과 인간끼리의 만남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려고 하는 이 인본주의, 철저 인본주의 교회로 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교회가 비합리주의로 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이것은 이상한 신비주의로 빠져가지고 인간의 뭐 이상한 현상을 추구하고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합리주의 쪽에 속해서도 안 되고 비합리주의에 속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인간의 이성을 포기하란 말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또 인간이 일으킨 신비한 외적인 뭔 다양한 영적 현상들을 우리가 철저히 담을 쌓아라는 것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인간의 이 합리적인 것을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되고 인간의 이 비합리적인 것도 뛰어넘어서 넘어서 무엇을 찾아야 되냐? 초합리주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초합리주의는 뭐냐? 그러면 그게 무슨 뭐 이렇게 무슨 뭐 이 자체를 다 부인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고 초합리주의라는 것은 좀 단어 자체가 좀 언어가 좀 이렇게 마땅한 단어가 없어서 제가 초합리주의라고 이렇게 이름을 썼습니다만 신학적으로 쓰지 않는 말이면 초합리주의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신학을 가르친 사람으로서 하다 보니까 이 초합리주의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것으로 만들다 보니까 번역이 참 어렵다고 그래요, 다 영어로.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은 인간의 어떤 수준의 합리주의 또는 비합리주의를 떠, 어, 떠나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캐논, 곧 자척도로 삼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인간의 이성도 모든 것도 해석해내는 관점의 패러다임의 전환이 바로 초합리주의를 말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진리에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절대 인간 이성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근할 수 없고 과학적 논증 가지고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대체로 이렇게 과학자들은 이제 하다 보면 빅뱅이라든지 뭐 진화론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신존재 증명을 뭐야 어떤 존재를 찾아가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만 아닙니다. 그러나 하면 또 철학, 철학적 입장에서는 신존재 증명, 존재론적 증명을 시작해서 신존재 증명을 통해서 인간 이성을 가지고 어떤 신의 존재를 증명해서 믿으려는 경향들 아무리 그렇게 해도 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그 안에 이제 파스칼, 제가, 제가 중학교 때 파스칼의 진공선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파스칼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책에서. 그러면 가정해보자. 하나님이 계시고 안 계시고 천국 있고 없고 그에 따라서 인간이 믿고 안 믿고에 따라서 손익계산서를 만들어냅니다. 그 파스칼은 게임을 하는 거죠. 근데 만약 하나님이 계시는데 안 계신다고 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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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다. 지옥인데 없다고, 믿, 없다고 믿고 살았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영원한 손해입니다. 그죠? 지옥 가게 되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계시고 천국 지옥에 있는데 계시고 있다고 믿었는데 믿고 살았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손해봐요? 영원히 이득 봐요? 영원히 이득 본다. 그래서, 그래서 그게 다 보면 전 그때는 굉장히 그게 쇼킹했는데 지나 보니까 말장난에 불과해요. 하나님 그렇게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게임 가지고 믿는 것이 아니고 계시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그 중심부에서 내 심령이 녹아지고 깨뜨려지는 자아가 파쇄되는 그곳에서 우리는 진리에 눈을 뜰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다시 일 다시 이 번 종교는 인간의 종교성 만족이 중요하지만 진리는 사실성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 아니라면 어떡할까요? 말씀이 사실이 아니다 하는 게 어쩌, 어쩌면 좋겠냐 그러시죠. 그 말씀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 아니라면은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한 것도 아니고 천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옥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문제 죄 때문이 아니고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받는 것도 아니라면은 우리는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러면 기독교는 해체된다 봅니다. 물론 종교학자들은 종교가 주장하는 것들이 사실이 아니라도 사회학적 관점에서 인문학적 관점에서 종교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돌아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종교가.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종교학적 관점에서 접근한 것이지 그러나 진리의 관점에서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면 종교는 불필요합니다. 종교 아니어도 종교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성의 만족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실성에 의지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종교적인 만족을 추구해요. 그래서 종교적인 일을 통해서 막 어떤 것은 종교적 만족을 찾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아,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삼보일배겠죠. 삼보일배. 티베트 불교에서는 삼보일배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삼보일배는 자기 사는 문밖, 문에서부터 시작해서 티베트 그 고원지대에 있는 거의 사원까지 세 번 절하고, 어, 한, 한, 삼보 세 번 걷고 한 번 절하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일 년 걸리고 일 년 반 걸리고 뭐 몇 개월 걸리고 그래 합니다. 그러면 한 사람은 리어카에다 먹을 거 싸, 싸짐어지고 따라다니면서 그 삼보일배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세 걸음 걷고 한 번 절하는데요. 절을 몇 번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옷이 다 낡아져요. 그러니까 옷 앞에다가 고무밴드, 고무 뚜껑 있죠. 고무로 탁 이렇게 입고 손에다도 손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장갑 껴 소용이 없어요. 다 낡아지니까. 여기다가 손에다가 나무 판때기 딱 잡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요. 근데 그걸 한번 끝나고 나면 그 동네에서 아주 존경받는다고 그래. 존경받고 의미가 있고 하, 일평생 가지고 그래서 내 생애를 살았는 감동이 밀려오고 그냥 막 벅찬 거예요. 그걸 해요. 어. 그렇죠. 그래서 계속 그러죠. 그래서 이제 어, 보통 우리 금요 철하듯이 저녁에 모여서 저녁 먹고 아침 때까지 천배 합니다. 천배. 그러면 스께서 스님께서 장조를 치면 또 절을 하고 또 장조를 치면 일어나고 그래서 밤새도록 천 번을 절을 해요. 그럼 밤새 하다가 한 중간쯤에 쉬었다가 또 하면 그게 끝날 때 되면 아침 햇살이 탁 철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막 감동을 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거예요. 와, 감동하고 그래서 그 감동을 유지하고자 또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간이 잘 유지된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나라에서 돈 대줘서 문화유산이라고 지켜줘. 그렇게 해서 또 자체적으로 수입이 많이 늘어서 좋아. 또 산이라는 산은 다 바리케이트 쳐놓고 돈 받아서 또 뒤로 챙기고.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사실이 아니고 거짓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한 종교성은 인간이 만든 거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해서 아닙니다. 그러나 그게 사실이냐 할 때는 문제가 심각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에 기존한 것이지 종교적인 만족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종교성 자체가 없을 때 다 떠나서 진짜 진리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맞닥뜨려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이 아니냐 이게 도대체. 예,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종교성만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진리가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종교는 진리를 찾아 살게 하지만 진리는 분명 언약이어야 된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쓰는 단어 중에서 순례자란 말이 순례자. 그 기독교 찬송에서 순례자라는 곡이 있대요. 그런 순례자라는 것을 생각하면 뭡니까? 순례자가 뭐예요? 진리를 찾아서 방황하는 사람이 순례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절대 순례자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막 가사를 써가지고 순례자라는 것이지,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까? 예수 믿는 순간 구원받고 사는 것입니까? 구원받고 사는 거거든요. 우리 순례자가 아닌 것입니다. 순례라는 것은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방황하는 것이 순례지, 머리 깎고 뭐 목탁 두드리기도 하고 뭐 뭐 좀 또 장가도 안 가고 뭐 해보는 것이지, 우리는 이미 믿는 순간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서 지금부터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순례할 필요가 없어요. 진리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순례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언약적 사실이 분명한 것입니다. 언약 사실. 종교는 어떤 소위가 중요할지 모르지만은 진리는 소위가 아니고 관계론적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원래 창조한 목적대로 관계를 회복되는 존재론적인 문제인 것이지 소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재론적인 문제를 다시 회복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인데, 구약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담과 하와로 시작해서 쭉 뭐, 뭐 아브라함, 모세, 다윗, 또 새 언약까지 많은 언약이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언약은 한 가지입니다. 뭐냐? 하나님은 인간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인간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언약을 회복하는 것이고, 우리는 이 언약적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언약적 관계를 붙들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지, 우리는 뭐 이렇게 뭐 진리를 찾아서 뭐 노력하고 인간이 애쓰고 그게 절대 아닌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보겠습니다. 십이 다시 일 다시 사 번. 종교는 상황에 따라 가변적이지만 복음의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불교도 그렇지 않습니까?
석가모니 때 당시 삼십 년까지를 원시, 아, 근본불교, 근본불교. 그래서 석가모니 사후 백 년까지를 뭐냐면 그걸 이제, 어, 원시불교라고 합니다. 근본불교 삼십 년, 어, 원시불교 백 년. 그 다음에 등장한 것이 소승불교로 탈바꿈하기 시작합니다. 소승불교에서 다니다 그다음 뭡니까? 정토불교로 바뀌게 됩니다. 정토불교에서 삼장법사 손오공 찾으면서 극락세계를 등장하게 됩니다. 그 소승불교 이전까지는 극락세계가 등장한 것이 아니고 그때가 뭡니까? 무로 돌아간다잖아요. 근데 무로 돌아갈 수 있어요? 무로 돌아간다 하고 무를 쫓았지만 무랑 자체도 존재하는 거잖아요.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개 틀을 같이 있어요. 불교는 잘 알아요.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 이제 다른 종교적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불교에서도 신의 대상으로서 부처가 등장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궁극적인 구원에 있어 윤회가 아니라 윤회의 탈을 벗어난 것이 아니고 무로 돌아간 것이 아니고 극락으로 또 바뀌게 됩니다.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요즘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제 이것이 또 이제 유식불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불교가 다 달라요. 이렇게 시대마다 달라요. 이렇게 언제 이렇게 말하고 언제 저렇게 말하고 그죠? 사실 백날 싸워 소용없어요. 지금도 뭐 불교는 뭐 각지 뭐 절간 세우면 지네 불교 따로 있습니다. 이게 다 다른 거예요. 기독교는 안 그래요. 초대교회 때는 지금이나 아담이 누구 믿었어요? 예수 믿고 살았어요. 다윗이 누구 믿었어요? 예수 믿었어요. 우리가 누구 믿어요? 예수 믿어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 세계 어디 가더나 기독교는 예배 형식이 똑같습니다. 말씀 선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차이나게 만든 게 뭐냐면, 진리는 반드시 진리로서 불변하는 정체성이 있는데 비진리 종교는 정체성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인간의 필요에 따라서 모양새를 바꿔오기 때문에 다 다른 거예요. 참 웃긴 거죠. 이렇게 혹시 그 티베트 칠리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티베트 나라가 이렇게 우리가 보면 달라이라마가 있잖아요. 달라이라마. 뭐 달라이라마는 뭐 세계 뭐 지성인처럼 막 다 최고 지성인 생각하는데 웃겨요, 이 사람들. 머리 텅 빈 겁니다. 사실 우리가 너무 포장된 거에 속고 사는데 뭐 사실. 어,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중국이 티베트를 복속시키려고 합니다. 근데 이 티베트 이제 달라이라마는 정치 지도자 겸 종교 최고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 달라이라마가 전국에 있는 이제 지도자들 다 소집시켜요. 그래서 우리로 말하면 이제 각료회의 비슷하게 다 회의를 하는데 어떻게 이 난관을 타개할 것인가, 티베트에서는 고민이 많은 거예요. 달라이라마 중심으로 어떻게 이 불교적 전통에 세워져 있는 티베트 나라를, 고유한 이 나라를 유지해 갈 것인가, 중국에 복속시키지 않고 갈 것인가 결론을 냈는데 어떻게 했, 한 줄 아십니까? 해결 방책이 뭐냐면은 무당을 불러다 굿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불교란 티베트 불교고 그 달라이라마를 시작해서 전체가 나라 이익이, 종교적인 이익을 뭘로 해결해요? 무당을 불러다 굿을 해요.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 조은교회가 다 교회가 어렵고 힘들고 코로나 때 힘들고 성도 교회 안 나오니까 대책을 세워자 해서 막 교역자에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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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다 해가지고 결론 지었어요. 그럼 무당 불러다가 오늘 주일날 그래서 예배합시다, 푸닥거리 합시다. 말이 돼, 안 돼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본래 정책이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다고 있습니다. 미얀마에 가면 세다고냐, 양곤에 있는 제일 유명한 절. 아주 어마어마한 둘레가 이 킬로미터 됩니다. 지금 뭐 그 온통 다 이렇게 참 사주팔자대로 다 기도하도록 이렇게 광고들을 만들어 놓고 같은 다 거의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그 거대한 세다고 그냥 갈 때는 신발도 벗어야 되고 뭐 반바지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정자로 안에 들어가면 웃긴 것들 많아요. 뭐 웃기냐. 세다고 한쪽 모퉁이에 뭐가 있냐면 무당에게 그 뭘 바치는 데가 있어요. 무당이 빌고 그 무당 귀신 하나 갖다 놓고 사람들이 거기 가서 하고 있대요. 그래서 물었죠. 도대체 이 절간인데 불교 아니냐. 불교인데 무당이 이렇게 또 숭, 숭상 맞냐니까 이 절간을 지을 때 어려움 없도록 무당에게 도움을 청해서 그 무당이 기도해서 이 절간을 잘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이 숭배한다는 거예요. 그럼 한쪽에 뭐가 있냐면 큰 구렁이가 있어요. 세다곤 안에 구렁이가 있어요. 구렁이. 큰 구렁이가 입 벌리고 있고 그 동네에 가보면 더 큰 게 있대요. 세다곤보다 더 벌, 탁 벌리고 있어요. 거기서 막 피고 살고 있어요. 그 정책이 뭘까요 도대체? 왜 그렇게 구렁이를 숭배할까요? 그럼 그 세다곤은 진짜 핵심적인 뭐가 들어있어요? 구렁이가 있고 구렁이가 또 부처에 탁 보호하고 있고 동네 가보면 이렇게 큰 부처가 있는 뭐, 뭐 부처가 있는데 그 위에는 그냥 어마어마한 이 층쯤 되는 삼 층이 될까? 큰 구렁이 칙 낳고 있어 입을 쫙 벌리고 이에서 부처를 딱 이렇게 입으로 감싸주고 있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그게 정체성이? 이 사람들은 자기 정체성이 없는 겁니다. 이 땅 하나 있죠. 사단의 집단인 것입니다. 종교는 사단의 집단. 종교는 인간을 가장 고상하게 타락시켜버립니다. 인간 이성을 마비시켜버린 게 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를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진리 자체 안에 하나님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죠. 진리란 십이 다시 일 다시 오입니다. 진리란 인간이 증명한 것이 아니고 진리가 인간을 증명해야 됩니다. 인간이 어떻게 진리를 증명할 수 있어요? 못해요. 인간이 증명할 수 있는 진리라면 그 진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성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진리는 스스로 인간을 증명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하나님을 증명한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증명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를 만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진리란 인간이 증명한 것이 아니라 진리가 인간을 증명해야 합니다. 동의하십니까?